한다, 뭐 사탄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역사한다 라고 하면은 왜 사탄 얘기를 굳이 하냐라는 말을 생각보다 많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는 뭐 더 그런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오늘 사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위치로 보면은 이제 여기 마귀 자녀 이 부분을 우리가 함께 보는 것인데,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에서 귀신이 실존한다, 귀신이 있다라고 하면은 보통 없다고 말을 하겠죠. 근데 성경은 사탄에서 분명히 존재가 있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냥 뭐 단순히 뭐 사탄이 있다더라, 뭐 귀신이 있다더라, 뭐 이 정도가 아니라 사탄은 거짓말쟁이, 처음부터 있었던 존재, 죽이는 존재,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존재. 뭐 오늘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은 지금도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존재, 때로는 광명의 천사로 나타나고, 그리고 처음부터 아담과 하와를 속였던 그런 존재. 끊임없이 사탄과 귀신 얘기를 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끊임없이 사탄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귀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실제 이 존재가 어떻게 일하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근데 당연히 세상은 뭐 귀신이 어딨냐, 그리고 뭐 성경에서 말하는 사탄이 어딨냐, 심지어 어떤 경우에서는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일부분의 교회에서는 더 이상 사탄 얘기할 필요 없다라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뭐 여러분들도 잘 알겠지만은 뭐 사탄이 없다, 귀신이 없다 하는 그 말을 하는 것 치고 컨텐츠 엄청 많거든요. 사실 사탄과 귀신이 엮이지 않은 컨텐츠를 찾는 게 더 어렵거든요. 특히 여러분들 나이대의 컨텐츠는. 그리고 귀신이 없다, 사탄이 없다라고 하지만 귀신에 대한 두려움들은 다들 본능적으로 있거든요. 뭐 갑자기 무서운 꿈을 꾼다든지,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든지, 뭐 실제로 밤에 흉가를 찾아가 보자 하면은 뭔가 모르게 두려움이 내게 닥친다든지, 혼자 밤에 공동묘지를 간다라고 하면은 무서울 수 있거든요, 충분히. 뭐 당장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뭐 여러분들 수련 한번 갔을 때 뭐 덕평이나 이런 산골에 밤에 한 시간 이상 혼자 돌아다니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뭐 사람이 무서운 것도 있지만 뭔가 모르게 막 귀신이 막 덮칠 것 같고 막 옆에서 보는 것 같고 막 이런 찜찜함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없다고 하지만 실제 귀신에 대한 체험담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거든요. 제가 군대에 가서도 당장 두 명이 저한테 직접 말을 했고, 또 최근에도 저는 그냥 가만히 택시를 타고 가는데 택시기사분께서 아 진짜 아무도 안 믿는데 그냥 헛소리하고 들으시라 라고 저한테 말을 한 다음에 귀신 얘기를 이십 분 동안 쭉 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러시군요 하고 그 귀신에서 벗어난 길이 있습니다고 그리스도 바로 소개하니까 너무 감사하다면서 받아들이시고 잘 지내고 계시거든요. 너무나도 많은 체험담이 있어요, 귀신에 대해서. 그리고 실제 그 컨텐츠 작품들이 너무 많고 없다고 하지만 문화에 가장 많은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거를 아주 간단하게 추려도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봤던 혹은 제가 봤던 그런 만화들이거든요. 공통적으로 이 작품들의 특징이 뭐냐면 일단 귀신이 무조건 등장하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사탄이 등장을 합니다. 심지어 이 귀멸의 칼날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만화로서 막 사백, 오백, 육백만 명이 관람을 한 그런 엄청난 역사를 기록하기도 했고요. 또 그럼 이게 무슨 내용이냐라고 했을 때 사람이 귀신과 싸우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만화 참 재밌는 게 어떤 사람, 여기 캐릭터가 그런 말을 해요. 사람이 귀신을 못 이긴다. 그럼 네가 귀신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다. 너도 귀신이 되는 거다. 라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을 작가가 그렇게 대사를 썼고요. 또 한 가지는 그러면은 얘들이 어떻게든 귀신을 칼로 이렇게 썰어야 되니까, 이겨야 되니까 그 방법을 어떻게 하냐라고 했을 때 이 주인공한테 그 좀 가르침을 주는 그 보조들이 그렇게 말을 해요. 이십사 시간 호흡을 해라. 참 놀랍지 않나요? 그 만화 대사가 이십사 시간 호흡 해보셨냐? 이십사 시간 호흡을 하다 보면은 사람의 것을 초월한 능력이 나온다. 그리고 실제 그 능력으로 이기는 만화거든요. 뭐 이런 작품들도 나오고요. 그리고 사람의 뭐 한 번씩 여러분들 나이 때, 저 나이 때 상상할 수도 있는 공책의 이름을 쓰면 저 사람 뭐 갑자기 깨꼬닥하고 죽는 그런 거. 실제로 귀신이 그 소원을 들어주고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사과를 들고 있고 그런 부분들, 작품들 뭐 대표적으로 추린 것만 이거고 찾아보면은 정말 너무 많습니다. 뭐 여기 대리바둑 기사도 그렇고요. 여기는 아예 그냥 사람의 귀신이 돼서 싸우는 그런 만화기도 하고, 뭐 엔터테인먼트도 마찬가지예요. 뭐 그냥 궤도님 너무 유명하시죠. 뭐 지평좌표계 해가지고 뭐 귀신에 대해서 컨텐츠를 귀신이 어딨냐, 뭐 귀신 없다라고 하지만 일단 본인도, 본인도 어쨌든 귀신을 가지고 컨텐츠를 계속 찍으시고요. 더 신기한 거는 이분도 교회를 다니십니다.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살면 사람이 무슨 의미가 있냐 해서 어쨌든 그 신앙을 가지셨다는데 뭐 그렇고, 그리고 막 신들린 연애 같은 프로그램들, 그냥 무당, 역술, 뭐 타로점, 뭐 이런 분들끼리 사주하시는 분들끼리 서로 연애를 하는 거나 넌 내일 날 좋아하게 될 거야 해가지고 진짜 막 좋아하게 되고 막 이런 거, 뭐 진짠지 아닌지는 뭐 하나님만 아시고 귀신만 알겠지만은 어쨌든 그게 컨텐츠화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뭐 파묘 말할 것도 없죠. 샤먼 귀신전도 이것도 실제 무당이 어떻게 살아가고 무당이 어떻게 접신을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점을 쳐주는가, 이게 시청률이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그거 왜 보냐? 사람들이 이만큼 여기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이 때 뭐 허세도 부리고 뭐 당연하다듯 귀신이 어딨냐라고 말을 하고 다니지만은, 근데 역설적으로 여기에 대한 관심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증가하고 있고요. 뭐 공포 영화, 저는 이 영화를 못 봤고 뭐 더넌 이거는 한번 봤었는데, 그냥 뭐 수녀님이 그냥 성당에 있다가 갑자기 누가 막 뒤에서 막 박수치고 막 귀신 수녀 나타나가지고 막 싸우자 막 이렇게 하는 거 있고, 그리고 유튜브에 보면은 유명한 유튜버, 특히 게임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제 공포 게임을 하면은 시청률이 막 조회수가 백만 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되게 귀신같이 생긴, 그리고 실제 귀신의 역할을 하는, 공포를 조장하는 그 어떤 역할을 하는 캐릭터들이 갑자기 나타나면은 귀신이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그 사람들이 게임을 하면서 놀라고 두려워하고 뭐 아무튼 그런 리액션들이 있죠. 조회수 어마어마하게 나오고요. 근데 귀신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놀랄 필요가 없거든요. 본능적으로 영적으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애초에 이런 캐릭터들이 뭐 그냥 나왔겠습니까? 처음에 무언가를 본뜰 수 있는, 실제로 영감을 받아서 그려낼 수밖에 없는 그런 작품들이 이렇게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 있는 가수분들도 다 마찬가지죠. 괜히 이분이 제주도에서 명상하다가 흰 뱀이 감싸는 마치 창세기와 같은 그런 춤을 추신 게 아니겠고요, 당연히. 뭐 악마 형상을 본딴 이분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뭐 비티에스 여기 접신 환경을, 접신 과정을 이렇게 키스를 합니다, 여기다가. 그런 것도 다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다비라고 이제 여러분들 잘 아는 헤이즈, 헤이즈의 프로듀서 했던 분인데 어떻게 사탄에게 시험 들었는지, 어떻게 기도했는지, 어떻게 접신했는지, 어떻게 이겨냈는지, 그리스도 이름을 고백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주 상세하게 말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냐? 헤이즈 노래들, 그리고 헤이즈의 실제 어떤 그런 영향력들 보면은 어마어마한 노래들을 써냈던 그런 분이 맞거든요.
그러면 이게 끝이냐? 훨씬 많은데 대표적으로 추린 것만 이 정도입니다. 그 말은 사탄, 마귀, 귀신이 생각보다 여러분들에게 더 가까이 지금도 존재를 하고 지금도 문화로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문화가 내게 어떤 영향을 미치나, 내 삶과 내 생각과 내 정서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 라고 했을 때 성경에 말하는 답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사탄은 뭐냐라고 했을 때 대적이라는 의미죠. 당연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게 사탄이고, 그럼 마귀, 뭐 사탄이면서 동시에 중상모략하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어떤 관계를 속이고 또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속이는 게 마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귀신은 사탄, 마귀 지배 아래에 있는 원래는 천사였던, 사실상 천사지만 역할과 본질은 아예 귀신의 본질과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지금의 귀신입니다. 그래서 뭐하는 존재냐, 뭐하는 놈인가 라고 했을 때 이름 그대로 이간질을 해요. 당장에 하나님을 대적하게 합니다. 그 하나님을 대적하면은 그러면은 무슨 일을 하냐라고 했을 때 아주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 하나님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게 하고요. 하나님을 절대 못 믿게 하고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게 해서 하나님 필요 없고 오히려 세상에 말하는 사단이 주는 그런 문화들만 있으면 나는 충분해. 문화들만 있으면 나는 어찌저찌 살아갈 수가 있어. 뭐 그냥 하나님 안 믿고 교회 안 다녀도 뭐 그냥 적당히 세상에 있는 거 즐기고 먹고 사고 싶은 거 사고 즐기고 즐기고 하면은 나는 뭐 적당히 좋은 삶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속이는 게 이제 사단의 역할입니다. 근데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오늘 읽은 말씀에서도 우리가 분명히 확인을 했고, 또 실제 뭐 여러분들이 옛날에 어렸을 때 저렇게 귀여운 악마 그림, 카와이가 이제 귀엽다는 뜻입니다. 그 악마 그림을 이렇게 배웠는데 이만큼 악한 존재가 없거든요. 성경에서도 말한 것처럼. 실제 그러면 이 존재는 어떻게 활동하냐라고 했을 때 일단 구원 못 받은 사람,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로잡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그 사람이 훌륭하고 아무리 그 사람이 올바르다고 해도 아까 만들어낸 컨텐츠들 봤죠. 그리고 실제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사고 방식들 다 보죠. 절대 하나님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내가 주인이 돼 있고 사실상 사탄이 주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우리의 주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영원히 그리스도십니다. 다만 끊임없이 속이죠. 너 그리스도 믿지만 가정 불행하지. 너 그리스도 믿지만 너 뭔가 계속 영적으로 고통받지. 너 그리스도 믿지만 쟤보다 못났잖아 라고 끊임없이 속이거든요.
그리고 언제 이 사탄은 역사하냐라고 했을 때 영이기 때문에 시간의 제한도 안 받고 공간의 제한도 받지 않습니다. 즉, 이 시간에도 사탄은 우리를 분명히 공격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뭘 하든 이 존재는 항상 여러분들을 따라다니며 공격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들이 가져야 되는데, 그러면 구체적으로 뭘 가지고 여러분들이 속이냐면, 일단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닌 나 자신이 되는 것, 우상이라고 하죠. 다음 주에도 우상을 볼 건데, 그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속여요. 눈에 보이지 않게 속이면서도 눈에 보이는 모든 수단들을 동원해서 여러분들을 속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를 맞이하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모든 거 다 좋아, 수용해. 아이 뭐 그럴 수 있지, 뭐 사람 그럴 수 있지, 저 사람 저럴 수 있지. 그런 말하는 사람들이 참 놀랍게도 복음만큼은 절대 못 받아들이거든요. 참 이상하지 않아요? 다 이거 좋고 저거 좋고 좋은 게 좋아라고 하는 사람들, 정작 예수 믿는 사람들 하면 아우 예수 믿는 사람들 별로야, 아유 예수 믿는 거는 안 돼 라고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다 말하면서 정작 복음에는 전혀 관용적이지 못합니다. 실제 영이 그렇게 역사를 하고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사단이 준 생각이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요. 그런 복음이 없기 때문에 결국 나 자신도 죽고 남을 죽이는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사탄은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아까 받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이길 수가 없어요. 당연히 불신자들도 못 이깁니다. 뭐 화를 내고 뭐 저 사람은 되게 멀쩡한데 왜 저러지 라고 하는 그 모든 지점들에 실제 이 존재는 끊임없이 시험 주고 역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 계시거든요. 근데 사탄은 하나님을 절대 이길 수 없거든요. 근데 또 하나 분명한 건 사탄은 사탄의 모든 활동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데, 근데 왜 사탄의 활동을 허락을 하실까라고 여러분들 한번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거는 뭐냐면은 사탄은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지만 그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것과는 그걸 넘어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 지금도 우리와 분명히 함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뭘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냐면, 일단 아까 봤던 것처럼 일단 여러분들의 시간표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존재가 살아있다라는 거 분명히 아는 겁니다. 솔직히 뭐 저도 그렇고 선생님들은 있다고 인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존재가. 살아온 삶도 그렇고 봐왔던 것도 그렇고.
근데 여러분들은 다를 수가 있어요. 분위기상 귀신이 있다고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 또 귀신이 있다고 하지만 구체적으로 이게 뭐가 귀신이지? 라고 말할 수가 있고, 근데 여러분들이 문화만 봐도, 그리고 여러분들 선생님들과 포럼만 해봐도 진짜 이 존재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게 더 어렵거든요. 그럼 이 존재를 알았으니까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아, 사탄 진짜 살아있구나. 그리고 문화에 진짜 역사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렘넌트이기 때문에 모든 문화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더 적극적으로 문화에 참여해야 돼서 그 문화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답을 줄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돼요. 그 문화 속에 있는 사람들 못 살립니다. 뭐 예를 들면은 저도 게임 중독이었거든요. 그리고 한 번씩 가끔 게임을 하거든요. 그저께도 집에서 한 삼십 분 정도 하다가 와이프한테 혼났거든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하고 싶을 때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중요한 거는 그때는 중독이었고 지금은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가 더 중요한 줄 알고 영적인 거를 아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귀신의 영향 아래에 있는 가정들, 뭐 설에 너무 많이 확인할 수가 있죠. 가문들, 문화들 살리려고 살리라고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아유 저건 귀신 문화야, 아유 뭐 사탄 살아있어 해가지고 전혀 여러분들이 피할 이유가 없고요. 도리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로 고백하는 렘넌트가 돼야 돼요. 야, 너 아무리 그렇게 게임을 하고 뭐 책을 읽고 뭐 놀건 진짜 그게 너에게 답이냐? 나도 이게 즐겁다. 나도 이걸로 너희들과 소통하는 게 너무 감사하다. 하지만 이게 나의 기쁨의 근원이 아니고 이게 나에게 생명이 아니고 구원을 줄 수 없다는 걸 나는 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 소중하고 너무 은혜로운 복음 잡고 여러분들이 문화 살리는, 또 특별히 사탄에게 장악된 이 현장 살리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탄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의 영과 또 생각과 마음과 육신에까지 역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권세 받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사탄은 완전히 결박되게 하옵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흑암에 속고 사탄에 속을 때마다 항상 우리가 기도할 내용을 기억하게 하시고 말씀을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정말 사단에게 속는 것이 아닌 도리어 사단을 무릎 꿇리는 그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Remnant 때에 영적인 것을 분명히 분별하게 하시고 이렇게 영적인 정체성을 또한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Remnant 시간표 또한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흑암 현장 살리고 또 흑암 현장에 빛을 비출 모든 Remnant들 또 교사들 머리 위에 또 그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